안녕하세요. 빌딩 진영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거래하고 컨설팅 진행 중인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삼십사억 원, 취등록세 등기비용, 리모델링 공사비용까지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해서 실제 투자현금은 십일억 오천만 원 정도입니다. 이 물건은 일 년 넘게 제가 관리했던 물건이었는데요. 상속 문제로 매각을 보류하는 동안 명도 및 용도 변경을 협의를 보고 매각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매입 당시 평당가는 칠천삼백만 원대로 주변 시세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이 년인데도 불구하고 칠천만 원대로 매입을 잘한 사례입니다. 이번 건물의 value up 방식은 위탁 운영으로 매입 시부터 위탁 영업 방식으로 기획하고 진행했고, 또 신촌역 메인 상권의 좋은 위치에 잘 매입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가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저희는 신촌 매매 사례죠. 신촌역 현대백화점 앞에 나왔습니다. 뒤에 있는 창천문화공원 바로 앞에 있는 매물인데요.
이렇게 복합 문화 공간도 있고 백화점 그리고 역이랑도 가깝고 대학교도 있다 보니까 확실히 유동인구도 많고 젊은 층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열두 시쯤에 왔다가 어, 점심시간이어서 사람이 많나 싶었는데 지금 두 시쯤인데도 정말 유동인구가 많고 외국인들도 정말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좀 힙하고 젊은 블로우가 딱 좋아할 만한 상권인 것 같아요.
네.
마마무 솔라씨가 이쪽 지역을 매입하셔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요. 아마도 이렇게 상권이 살아날 걸 예상하고 매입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리모델링과 신축 현장들이 많아지면서 점점 더 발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쪽에도 지금 신축하시는 것 같고요. 중간중간에 바뀌는 곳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진행한 매물은 신촌역에서 삼 분 거리, 뛰어가면 일 분 거리인데요.
뛰어갈까요?
가시죠. 네, 여기 창천문화공원 이제 곧 뭐 이벤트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 상권을 살리는 데 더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특히 저희 물건지는 이 파란고래 저 공연장 바로 옆이잖아요. 그래서 공연이 끝나고 사람들이 커피나 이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이제 위치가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앞이죠. 네. 네. 앞쪽에 초등학교가 있잖아요. 이제 초등학교를 지금 이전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 초등학교가 있으면 이제 상대 보호구역으로 업종 제한이 있거든요.
어, 네.
피씨방이라든지 업종 제한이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가 이전을 한다면 좀 더 다양한 업종들이 들어올 수 있는 상권으로 리모델링.
어, 여기 이렇게 저희 건물 근처에 리모델링한 건물이 있으면 또 좋잖아요.
음. 맞아요. 저쪽에도 네. 리모델링 했었고.
여기가 삼 종 지역이라 확실히 조금 더 높은 것 같기는 해요.
네, 건물 앞에 도착했습니다. 뒤에 보이는 건물인데요. 이 건물은 대지 사십육 평, 연면적 백십일 평으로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했습니다. 계약 당시에 위에는 매매를 위해서 비워놓은 상황이었고 일 층은 명도를 이제 주인분이 해주기로 하시고 계약 진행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하셨다시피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 용도 변경이 안 되잖아요. 이 건물도 그런 이슈가 좀 있었다고 들었는데
이 일 층 부분이 임차인께서 주차장 면적을 영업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셨어요. 저희가 이제 명도하면서 원상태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기존 영업 부분은 철거를 하고 주차장으로 다시 만들어 놓고 구청 직원한테 확인을 하고 이제 그 위반 건축물을 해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용도 변경을 할 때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 안 되는 거라서 이 부분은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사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공사 기간은 이 개월 정도 예상합니다. 내년 일월 잔금이에요. 그 기간 동안 디자인을 하고 잔금하고 바로 공사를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 위치 보시면 백화점도 있고 콘서트장도 있고 유동인구가 많은 신촌역 역세권이잖아요. 정말 좋은 위치에 잘 거래를 진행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현금 십억 초반으로 투자한 사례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는 정말 십억대 초반으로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정말 많으시죠. 네. 대표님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십억으로도 할 수 있다.
저희를 믿고 의뢰를 해주시는 만큼 정말 좋은 위치에 좋은 매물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리모델링 현장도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잔금하고 또 공사하는 현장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